范中宣公诫子弟曰：
범충성공이 아들들에게 훈계하여 말하기를.
人虽至于责人，则明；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도 남을 꾸짖는 것은 밝고
虽有聪明，恕己则昏。
비록 총명할지라도 자기를 용서함에는 어두우니 그대들
尔曹
다만
但
마땅하다
当
함으로써
以
남을 나무라다
责人
하는 마음
之心
자기
己
용서하다
恕
하면 하다
则
부정을 나타냄
不
걱정하다
患
도달하다
道
성인과 현인
圣贤
차지한 자리
地位
어조사.
也。
尔曹，但当以责人之心责己，
너희들은 마땅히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써 자기를 꾸짖고
恕己之心恕人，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써 남을 용서한다면
则不患不到圣贤地位也。
성현의 경지에 이르지 못함을 걱정할 것이 없느니라.
尔曹，但当以责人之心责己，恕己之心恕人，则不患不到圣贤地位也。
너희들은 마땅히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써 자기를 꾸짖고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써 남을 용서한다면 성현의 경지에 이르지 못함을 걱정할 것이 없느니라.
范中宣公诫子弟曰：
범충성공이 아들들에게 훈계하여 말하기를
人虽至于责人则明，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도 남을 꾸짖는 것은 밝고
虽有聪明，恕己则昏。
비록 총명할지라도 자기를 용서함에는 어두우니
尔曹，但当以责人之心责己，
너희들은 마땅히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써 자기를 꾸짖고
恕己之心恕人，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써 남을 용서한다면
则不患不到圣贤地位也。
성현의 경지에 이르지 못함을 걱정할 것이 없느니라.
范中宣公诫子弟曰：人虽至于责人则明，虽有聪明，恕己则昏。尔曹，但当以责人之心责己，恕己之心恕人，则不患不到圣贤地位也。
범충성공이 아들들에게 훈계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도 남을 꾸짖는 것은 밝고 비록 총명할지라도 자기를 용서함에는 어두우니 너희들은 마땅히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써 자기를 꾸짖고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써 남을 용서한다면 성현의 경지에 이르지 못함을 걱정할 것이 없느니라.